2025년 9월 첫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히브리서 12장에 기록된 순종과 불순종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히브리서 12장 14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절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25절 한 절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시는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아멘. 지난 주일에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이 유한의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들이 한눈을 팔 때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에 눈이 돌아갈 때, 거역할 때에 가하는 그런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에게 사랑의 매인 징계를 가하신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진노의 그릇인 유기된 자들에 대해서는 오래 참으시고 최후의 심판날에 심판이 주어지게 됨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영광받기로 예비된 긍휼의 그릇이라는 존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나의 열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에 의해서 얻어지게 되는 그런 선물이라고 그렇게 함께 공부했었죠. 자, 이것은 의인과 죄인에게 비와 햇빛을 동일하게 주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 그 하나님께서 결코 굽어지는 심판을 하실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택하신 자들에게 대해서는 이미 이 땅에서 그 징계를 통하여서 벌하셨기 때문에 천국을 선물로 받게 되는 그런 장자의 지위를 얻게 되지만, 끝까지 불순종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오래 참으시고 선지자들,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역사적 인물들과 나라들을 통해서 계속 하나님을 알리시는 그것을 듣지 않는 그것이 바로 심판의 근거가 되어져서 이러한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 애굽을 그 이스라엘이 돌아오게 하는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시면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한 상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상태로 그대로 버려두셨다가 재앙으로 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은 율법을 받은 것은 유대인이고 그들은 그것을 법으로 문자적으로만 받아들였지만은 그 율법이 믿음이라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선물로 주어지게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에게는 그 율법, 구약 성경을 보게 될 때에 그것을 오실 메시아로 읽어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게 됩니다. 택하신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그 군대에서 암구어를 통해서 서로 피아를 식별하듯이 아군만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언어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 구약의 말씀이지만 그 안에서 그것을 오실 메시아로 읽어낼 수 있는 그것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로고스, 그러니까 로고스로 율법으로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통해서 레마로 읽어낼 수 있느냐, 레마로 읽어낼 수 있느냐, 그냥 귀머거리의 상태로 행위적인 율법만으로 그냥 고집해서 로고스로만 바라보고 그것들만 죽도록 행하도록 버려두시느냐 하는 차이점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서 그것을 그리스도 오실 메시아로 읽어내며 신약 성경을 보면서 오신 예수님께서 구약에서 예언하신 그 메시아임을 알아보느냐 알아보지 못하느냐 차이점에 있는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이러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 중 히브리서 12장 14절부터 17절에 기록된 내용들을 한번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을 보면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이 있도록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화평함과 거룩함이 있도록 해야 할 대상인 모든 사람, 이거는 누구일까요? 이것은 바로 앞구절인 히브리서 12장 12절부터 13절 내용의 그 대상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손이 피곤하고 무릎이 연약한 자, 그들을 말하는 것이죠. 또한 저는 다리를 가진 자, 이들을 말합니다. 손이 피곤한 자, 무릎이 연약한 자는 다리를 저는 존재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머리이신 예수님의 명령에 바로바로 반응하지 못하는 그런 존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행해야 될 그런 내용들은, 이들이 행해야 될 그런 내용들은 십계명을 통해서 이미 구약부터 말씀하고 있었지만 그냥 그 말씀들이 로고스로만 들렸기 때문에 레마로 듣지 못했던 것입니다. 귀가 열리지 못했다는 것이죠. 십계명에서 제6계명부터 마지막 10번째까지의 계명까지가 이웃에 대한 계명임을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셨고 공부하셨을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손이 피곤하며 무릎이 연약한 자이며 다리를 저는 존재인 성도들의 이웃입니다. 자, 이 띄어진 자막을 한번 보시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살인이 제6계명에 살인하지 말라는 것이 나오죠. 이 살인이라는 것은 이 하나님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의 재해석을 한번 해주시는데, 예수님은 형제를 향하여서 노하고 욕하고 또 형제에게 화목치 못한 것까지 다 살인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셨죠. 그리고 제7계명인 간음에 대해서는 내가 아니라 아내에게 간음하게 되는 원인을 제공하면 그건 역시 간음이라고 그렇게 정의를 하셨습니다. 아내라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아내로만 볼 것이 아니라 이웃으로 그렇게 치환을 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내 주변에 있는 내 형제들, 이 이웃들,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웃, 특히 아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게 되는 건 역시 간음을 하도록 한 그 책임이 성도들에게 있게 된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8계명인 도둑질과 제9계명 거짓 증거, 그리고 이웃집을 탐하지 말라는 것을 뭉뚱그려서 헛된 맹세를 하여서는 안 되며 동해 보복을 하는 것은 이웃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악인과 선인에게 해를 골고루 비춰주시니까 너희들도 이것저것 가리지 말고 사랑해라 라고 이웃 사랑의 계명인 6번째부터 10번째까지의 계명을 재해석해 주신 것입니다. 구약 모세 오경을 통하여서 율법으로 주신 그 계명, 그 계명에는 함무라비 법전에 기록된 것 같이 동해 보복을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함무라비 법전의 내용과 모세 율법에 드러난 내용에는 근본적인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형벌이라는 것은 죄를 짓는 자들에게 본을 보이는 것을 통해서 범죄의 심리를 위축되게 해서 그 범죄의 발생을 막도록 하는 것이 그 형벌의 목적이거든요. 이것이 함무라비 법전에 그대로 투영되어 있습니다. 함무라비 법전 역시 이와 같은 의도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그 율법은 그 속에 사랑이 전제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말들이 세간에서도 종종 이렇게 차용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것을 본 사람들이 아, 얼씨구나 잘 됐다. 아, 나도 막 눈에는 눈, 이런 이에는 이로 해야지, 보복해야지, 이렇게 보죠. 요게 바로 말씀을 레마로 보지 못하는, 로고스로 밖에 보지 못하는 자들의 그 인지 능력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같은 이런 내용들의 그 상해라든가 가해가 나에게 가해졌을 때 나도 동일하게 보복을 해주려고 그렇게 할까요? 아닙니다. 이보다 더하면 더했지 몇 배의 앙갚음을 하게 되지 덜하지는 않을 겁니다. 나보다 힘이 약한 사람이 내 뺨을 한 대 때렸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놈을 여러분들 반틈 죽여놓죠. 이렇게 인간은 나면서부터 악함을 아신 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분을 품지 말고 그런 정도로 끝내라 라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렇게 로고스적으로 주신 말씀을 글자 그대로 적용시켜서 행하는 그 유대 율법주의자들과 같은 그런 상황에 놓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절대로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로고스적인 말씀을 통해서 사랑 많으신 하나님의 그 사랑, 그것으로 읽어내지 못합니다. 바로 로고스를 레마로 읽어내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로고스만으로 읽던 자들, 손이 피곤한 자, 무릎이 연약한 자를 일으켜 세우시고 저는 다리를 절뚝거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구약 그 모세에게 주신 그 율법의 진리를 재해석해 주시면서 오른뺨을 맞게 되면 왼뺨을 돌려대고 속옷을 가지려고 하면은 겉옷을 주며 또 오리를 가자면은 십리를 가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레마로 읽도록 눈을 띄워 주셨던 것입니다. 이 오른뺨을 돌리대면 왼뺨을 돌리대고 속옷을 가지려고 하면 겉옷을 주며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라고 하는 이 말씀도 이 문자적 그대로 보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이전에 설교한 내용들을 참고하시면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이 로고스로 주신 이 예수님의 말씀을 레마로 읽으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들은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게 하는 그런 복음적인 말씀입니다. 이웃 사랑에 대한 계명 역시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은 이러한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행위인 간음하지 말아야 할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 하나님 말씀을 도둑질하지 말아야 하며 이웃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되게 거짓으로 전하면 안 되는 것이고, 이웃이 소유한 그 값져 보이는 이 세상의 것들에 눈을 두지 말고 성도에게 있어야 할 하늘의 것, 하나님만을 바라볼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살인하고 간음하고 도둑질하고 거짓말하고 탐내는 일들을 하게 되면은 그 일로 인해서 예수님은 또다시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는 그 살인을 당하여야 하기에 복음의 내용을 잘 깨달아서 다시는 짐승의 피를 흘리는 것과 같은 그런 연속되는 예수 살해 행위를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모세에게 주셨던 그 율법을 왜곡되게 행하여서 인간의 욕망에 맞도록 행했던 그 율법 행위를 부수어 버리시고 그 안에 흐르는 하나님의 말씀, 그 사랑의 말씀을 드러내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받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머리로 한 이웃이라는 존재들이 뭉쳐진 한 지체이잖아요. 서로에게 이 모자라는 부분을 채워주고 더러운 것을 서로 닦아주는 그런 존재가 되어지게 되고, 그것이 바로 이웃 사랑이라는 내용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머리이신 예수님의 명령을 그 명령이 아니면 듣지 말아야 되고, 이 예수님의 명령대로 행하지 않는 모습으로 종종 나타나게 되는 것으로 성경에 기록된 것이 바로 중풍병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긴다면서 세상을 기웃거리며 나의 유익을 위해서 우상을 바라보는 그들을 절름발이라고 말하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에 눈을 닫고 사는 것을 소경과 같은 존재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자들이 그리스도로 인해서 눈이 떠지게 되어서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명령대로 이웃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보게 될 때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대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흘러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부터 성도들에게 다 전해질 수 있게 된다는 말이죠. 중풍에서 나음을 입게 된다, 이 말이 되는 것입니다. 광야 같고 사막 같고 신랑이 떠난 그런 과부의 상태와 같은 그런 성도들의 영혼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솟아나고 마침내 흘러넘치게 될 수 있는 그때가 오게 되는데, 그 원인이 바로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그 선물을 받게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말입니다. 그로 인해서 나의 지체된 한몸된 나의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 바로 십계명의 내용입니다. 참된 나의 이웃인 그리스도로부터, 그리스도 이외에 참된 이웃이 없죠. 이러한 참된 이웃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왜곡시키지 않고 나에게 주어진 그 복음을 그대로 나의 이웃된 한 지체된 성도들에게 나누어지게 되는 그런 행위가 저는 다리를 어그러지지 않게 고쳐주는 것이 되고, 그로 인해서 맹인의 눈이 열리게 되게 되고, 잘 알아듣지 못하던 귀머거리의 귀가 열리게 되는 것이고, 저는 자가 사슴같이 뛰게 되는 결과를 그리스도로 인해서 낳게 되는 것입니다.
사탄의 속삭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가짜 화평과 가짜 거룩을 이루려고 하는 그것이 쓴뿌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멸망의 길로 가도록 만들어 버리는데, 그것은 큰 것이 아니라, 이런 쓴뿌리는 큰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를 왜곡하는 한 그릇의 음식 같은 존재일 뿐입니다. 이웃의 아내, 남종, 여종, 소, 나귀와 같은 소유, 그것이 바로 에서가 선택한 한 그릇의 음식, 바로 그것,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물질적에 대한 것에 집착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한 그릇의 음식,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과 실천하지 않는 것의 차이는 천국을 유업으로 받을 장자의 명분을 얻느냐 잃느냐에 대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존재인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인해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고 하시면서 율법주의자들에 빠진 자들에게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작은 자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하는 그 누가복음 15장 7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것을 또 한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잘못된 작은 선택, 장자의 명분을 쓸데없는 것으로 여기고 자신의 배를, 자신의 욕심을 채워줄 그 팥죽, 그것을 택한 자, 에서와 같은 자들에게는 회개할 수 있는 그 통로가 사라지는 그런 결과가 나아질 수 있다고 그렇게 히브리서 12장 14절부터 17절 말씀을 통해서 경계하도록 경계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이어서 히브리서 12장 14절부터 17절의 말씀을 히브리서 12장 18절부터 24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율법 아래에 있는 상태와 은혜 안으로 들어간 자들의 차이점을 비교해서 설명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율법적인 시온산, 율법으로 다스려지는 율법주의자들이 장악한 예루살렘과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시온산, 새 예루살렘을 대비시켜 놓고 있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져도 그 말씀의 진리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침침하고 어두운 영적인 상태임을 나타내고 있고, 또 그들의 귀에 복음은 그저 나팔 소리와 폭풍이 몰아치는 소리로밖에 들리지 않게 됩니다. 전혀 천국의 복음의 말씀을 복음으로 알아듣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진리를 알아듣지 못하는 그들이 그 복음 가까이에 갔다가 되려 복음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게 되고 거치는 바위야 걸려 넘어지는 바위가 된다는, 그 예수님에 의해 걸려 넘어진다, 이것을 말씀하는 거죠. 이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모세도 복음을 목도하지 못했기에 그것에 대해서 두려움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율법의 내용을 통하여서 더듬어 발견되어지는 것은 바로 복음, 예수라는 존재, 예수님이라는 존재입니다. 그 복음을 마주하게 된 그들은 이제 팥죽 한 그릇과 같은 이 세상에 부유하면서 나를 기쁘게 해주는 그것들에서 눈과 발을 떼게 됩니다. 그들은 모세가 영안이 열려서 요단강 건너편인 가나안 땅을 보게 되듯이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어서 한 몸이 된 성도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늘의 시온산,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는 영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자, 영의 세계에 속한 자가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바로 영의 세계에 속해지게 된 그 자들은 천국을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그 명분을, 그러니까 장자의 명분이죠. 이것을 받게 되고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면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으로부터 그 장자의 명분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그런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씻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여겨줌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의 피가 성도의 몸 안에 흘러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피로 수혈받아서 그리스도와 연합되었기 때문에 장자이신 그리스도로 인해서 장자에게 속하여져서 장자로 여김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생명책에 기록되어지게 되어서 하늘에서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러한 소망을 안고 절대 흔들리지 않는, 진동치 않는 나라가 되어져야 된다고 히브리서 12장 25절부터 29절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유한의 물질의 세계는 노아 시대의 홍수를 통하여서 한번 땅이 진동된 적이 있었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천지를 다시 한번 진동시킬 때가 온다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모든 물질이 된 이 세상의 기초를 이루는 그런 원소조차도 다 타버리고 사라져 버릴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렇게 태워버리시는 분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이렇게 그 모든 근원이 하나님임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나그네 세상을 사는 택하심을 입은 성도들이 깨닫도록 하시기 위해서 베풀어 놓으신 시험의 때가 지나갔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 태워질 물질로 이루어진, 그러니까 모래 위에 세워진 집과 같은 쓴 뿌리로 이루어진, 자신의 공력으로 이루어진 것들로 이루어 놓은 지상 낙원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행위율법주의적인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을 통하여서 하나님 홀로 다 이루시고 그것을 성도에게 전가시켜 주셔서 택하신 자인 성도로 여겨주시는 그 성도, 믿음을 선물로 받은 그 성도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된 자, 그리스도의 신부로 여김을 받은 존재가 된 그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된 자들, 그런 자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바로 하나님의 선물인 믿음, 그것이 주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삼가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 것을, 순종하며 살 것을 말씀해 주시는데 그 길만이 영생에 이르는 길이며 그 길만이 장자의 명분을 얻게 되는 그런 천국을 유업으로 받게 될 길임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두 가지 길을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의 모습과 은혜 안에 있는 자의 모습으로 대비하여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앞에 주어져 있는 이 나그네의 세상에서 주어지는 이 두 가지의 시험, 순종과 불순종의 길 중 성도 여러분들은 어떤 길을 택하시렵니까? 그것들은 성도 여러분의 몫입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